중국 체조 국가대표 선수들이 일본 나리타 공항에 입국하면서 큰 화제를 일으켰습니다. 이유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으로 방호복을 입고 입국을 했기 때문입니다. 지난 십일월 오일 일본에서 거행된 사 개국 초청 경기에 참가하기 위해 중국 체조 대표팀이 입국했습니다. 도쿄 나리타 공항에 도착한 중국 대표팀은 전체 선수단 모두 방호복을 착용하고 보안경까지 착용했습니다. 이 대회에는 일본, 중국, 미국, 러시아 사 개국의 선수들이 참가합니다. 이번 대회는 도쿄올림픽이 연기된 이후 처음으로 일본 본토에서 거행된 국제 경기입니다. 체조 대회는 도쿄올림픽 경기장에서 이천 명의 관중의 입장도 허용됐습니다. 중국 대표팀의 방호복 복장 입국을 본 일본 네티즌들은 저 옷차림으로 경기를 하면 웃기겠다. 중국 선수 모두 이 주간 격리 후 경기를 해야 된다. 할로윈인가? 입국시키지마 중국다운 대표팀 유니폼이다 등 중국을 비난하는 반응들을 보였습니다. 중국에서는 코로나십구 위험 국가인 일본에서 중국 선수들을 보호하기 위해 방호복을 준비했다고 전했습니다. 이어서 함께 경기하는 러시아, 미국 입국 복장을 보며 지적을 합니다. 한 중국 매체는 나리타 공항에 입국할 때 중국 선수들은 모두 방호복, 방호 안경, 마스크를 쓰고 있었는데 모르는 사람들은 일본을 구하기 위해 온 의료진이라고 생각했을 것이다 라며 완전 무장한 중국 선수들은 경쟁과 더불어 전염병 예방도 고려해야 하며 열심히 준비했다라고 말했습니다. 이어 러시아 선수는 팀 유니폼을 입고 일본에 입국해 팀으로부터 꽃을 받았는데 평소처럼 마스크를 제대로 쓰지 않는 선수를 보면 다소 걱정스럽다. 미국 선수들은 사 일 일본에 도착해 공항에서 단체 사진을 찍고 있었다라고 했습니다. 중국 선수들의 완전 무장에 비해 다른 나라 선수들의 복장은 너무 간단하다라며 중국 대표팀에게 칭찬의 글을 아끼지 않았습니다. 또 다른 중국 매체는 현재 일본은 매일 천 건 이상의 코로나십구 사례를 가지고 있으며 이는 지난 두 달 동안 최고조를 기록하고 있다. 유럽, 미국 및 다른 국가보다 훨씬 낫지만 중국에 비해 분명히 부족하다라고 말했습니다. 이어 일본 네티즌들은 중국팀의 도착 사진을 보고 매우 걱정하고 있다고 말하면서 중국이 일본의 전염병 예방을 믿지 않는다는 신호라고 본다라고 했습니다.